안녕하세요. 짱빨인데요. 오늘은 어, 뭐 할지 말씀드리기 전에 어, 제가 그 이름은 바꾸긴 했는데 채널에 별로 못 올렸잖아요. 그래서 좀 죄송하다는 점을 말하려고 드리겠습니다. 밖에 살짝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그거 좀 알아주세요. 오늘은 문구점에서 산 소비자가 삼천 원인데 아이브 비공구시 오천 원 상당의 최신형 포토카드가 있는데 이거 좀 몇 년 된 거라 최신형은 아닌 것 같아요. 한번 까볼게요. 음. 와우. 어, 이거, 어, 어, 제, 죄송합니다. 이거 제가 예전에 그 있었던 것도 좀 있는데, 어? 있었던 게 왜 이렇게 많이 있지? 이거 다 있었어요. 이것도 있었고. 이거 다 있지? 여기에서 안 샀는데? 뭐지? 뭐지? 이것도 있고, 이것도 있고. 뭐, 이, 이상해 도플갱어. 이것도 있는데. 다 있나봐요. 무섭다, 이거. 이거 제가 마녀, 아니, 이거 제가 그, 문구점이라고 그 박스만 보여드렸던 거 있죠? 거기에서 나온 거랑 다 똑같은데요, 지금? 그쵸? 예, 예전 영상 아주 주의 깊게 보신 분은 아실, 어, 죄송해요. 아, 이것은, 에, 이거, 그거 바꿔가지고. 아, 보, 주의 깊게 보신 분은 다 아실 텐데. 이거 왜 똑같죠? 이상해요. 음, 이번엔 도무송이 있어요. 도무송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. 뭐, 많은 것 같은데, 아니구나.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. 왜 이것도 똑같아. 거의 다 비슷해요. 비슷해. 이것도 있고, 응, 있고. 아니, 봐봐요. 이런 거 있다니까? 이거 원형인데, 유진이라고 써져 있고. 그리고 제가 또, 아, 바삭바삭. 이거 있잖아요? 원형 있고, 그치? 자, 레이래요. 레, 레이 성형. 아니, 레이는 레이나이 아니에요. 넘어갈게요. 음, 있었고, 없었고, 없었고, 없었어. 두 번째는 이겁니다.
압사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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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 없었나? 음, 잘 기억이 안 나고요. 없었습니다. 더무송은 그 똑같은 게 별로 없는데 이거는 좀 너무하다. 왜 다 똑같은 것밖에. 아, 너무한 건 아니고요. 네, 잘못 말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니 진짜 예전에 이거 그 보신 분은 아실 텐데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가 아니라, 오, 이거 쓰레기인 줄 알았어. 와. 오늘 영상은 좀 짧을 수도 있는데 어, 오 분 좀 넘어서 찍으려고 해요. 왜냐면 학원 숙제도 있고 그래서 음, 네, 그렇게 찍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 제가 옮겨 담았잖아요. 몰리려나? 옮겨 담았거든요. 아, 네, 영상은 별로. 봐봐요, 봐봐요, 봐봐요. <clears throat> 이거, 이거 있죠? 이거 있죠? 방금 보였죠? 이것도 있죠? 이것도 있죠? 있었나? 저, 이거 있죠? 아니, 너무 그렇잖아요. 너무하다. 이것도 있죠? 이쪽. 이것도 있죠? 좀 황, 아, 죄송해요. 황당했습니다. 음, 다 꽂겠습니다. 여러분, 포카 꽂다가 발견한 건데 이거 예전에 있었거든요? 있었어요? 어, 있었, 있었어요. 근데 이것도 있었어요. 어, 김교수 아트입니다. 이거 이만큼 남았죠? 이만큼 남았습니다. 망했다. 찾았다. 내 짝꿍! 죄송합니다. 판이 모자, 모자란 이유로 이만큼 했고요. 어, 어. 아니, 왜 자꾸 건드려지는 걸까요? 자, 이제 이거 뜯겠습니다. 빵! 네, 다 뜯었습니다. 여기다가 넣어보겠습니다. 어, 왜 요즘에 안 열릴까요? 이거 참. 네, 그러면 오늘 짱빠리 영상은 여기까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